하다 하다 꿈으로 도망가네.
선 넘지 말라고 했을 텐데.
내 손이 섬섬옥수라 이쁜 건 알겠는데 그렇다고 덥석덥석 잡는 건 좀 아니지 않나?
느물거리며 넘어갈 생각하지 말지.
뭐 하세요, 두 분?
우연 씨,
깼으면 말 좀 해. 우리.
여기서 하시죠.
할 말 없는데.
없음 들어. 내 말.
듣기 싫어.
싫어도 들어. 한 번만.
원래 이렇게 무례한가? 싫다는데 계속. 아무리 친구라도 이건 아니지.
경우! 진주야, 나 필요하다고? 아니야, 나 혼자 할 수 있어. 알겠어. 얼른 갈게.
잡지 말라니까 손.
넘지 말라니까. 선.